단순히 몸으로 때우는 시간 노동은 이제 그만. 돈을 지렛대 삼아 나의 잠재력과 성장을 수직 상승시키는 자본 투자의 10가지 핵심 전략을 공개합니다. 지출이 아닌 투자를 시작하세요. 시간 구매에 자본을 최우선으로 투자하기. 가장 싫어하거나 효율이 낮은 일, 청소, 단순 반복 업무 등을 아웃소싱하세요. 절약한 시간을 나의 핵심 역량을 키우는 데 재투자하는 것이 최고의 성장 전략입니다. 전문 지식 습득에 아낌없이 투자하기. 최고 전문가의 온라인 강의, 코칭, 고가 서적 등에 돈을 쓰세요. 지식은 복리로 성장하며 당신의 시장 가치를 가장 빠르게 높여주는 자본입니다. 자동화 도구 및 소프트웨어를 구매하기. 반복되는 업무를 대신해 줄 인공지능 AI 툴, 생산성 소프트웨어 등에 투자하세요. 자본이 나의 노동력을 대체하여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건강을 지속 가능한 성장의 밑바탕으로 삼기. 고급 영양제, 꾸준한 PT 개인 트레이닝, 건강검진 등 건강관리에 투자하세요. 건강한 몸이 있어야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이 가능합니다. 프리미엄 네트워크에 참여하며 관계 자본 구축하기. 나보다 앞선 사람들과 만날 수 있는 유료 세미나, 마스터마인드 그룹 등에 참여하세요. 그들의 지혜와 정보가 성장의 속도를 가속화합니다. 성장 목표와 관련된 자산 구축에 투자하기. 당신의 지식이나 기술을 담은 전자책, 온라인 강의 플랫폼 구축 등 잠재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디지털 자산 구축에 자본을 쓰세요. 모든 지출을 투자 비용 관점에서 분석하기. 소비를 할 때 이 지출이 나의 미래 가치에 얼마나 기여하는가? 를 질문하세요. 지출을 성장에 필요한 투자로 전환하는 습관을 들입니다. 실수와 실패를 예상하고 학습 비용으로 미리 책정하기. 새로운 분야에 도전할 때 생길 수 있는 실패를 손실이 아닌 배움을 위한 투자 비용으로 간주하고 두려움 없이 실행력을 높이세요. 개인 브랜딩에 필요한 시각적 요소에 투자하기. 전문적인 프로필 사진, 로고, 웹사이트 디자인 등 당신의 가치를 높이는 브랜딩 요소에 투자하세요. 신뢰도 높은 이미지가 새로운 기회를 끌어당깁니다. 성과 측정 시스템에 자본을 투자해 효율성 높이기. 나의 성장 속도, 업무 효율 등을 객관적으로 측정하고 분석하는 유료 서비스나 툴에 투자하세요. 정밀한 데이터 분석이 다음 성장의 방향을 정확히 알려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